삼 개월간 섭취한 실험군, 그렇지 않은 군보다 십칠 퍼센트 더 키가 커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한국은 현재 전 연령대에서 약물 중독을 향하고 있다고 합니다. 고혈압약, 당뇨약, 위장약, 심장약 등 만성질환에 따른 병원 처방약으로 인해 결핍되는 영양소가 있습니다.
이용한 성조숙증을 나타내지 않았습니다. 임상시험까지 거친 이 신물질은 국내 처음으로 키 성장 건강기능성 원료로 공식 인정했습니다.
그러나 그들은 오직 처방약의 증감으로만 환자를 대하고 있습니다.
여기에는 이정선.
평생 환자로 끌고 가겠다는 심사는 아닐까요? 장기 복용 처방약으로 정작 결핍되는 영양소와 그 결핍되는 영양소로 인해 합병증을 유발한다는 그 사실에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요? 현재 어떤 약을 오랫동안 복용하고 계십니까? 그 약으로 인해 정작 결핍될 수 있는 영양소 정보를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똥은 치워야지 악취만 덮어서는 근본 문제가 절대로 해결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. 안 그런가요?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항상 건강하세요.